춘천 대교상 레고랜드 진입 방향으로 트럭과 어린이집 버스 충돌하여 교통사고 발생, 다수사상자 발생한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출동대는 춘천지휘, 춘천구조, 후평구급 출동.
구급본부 여기 후평구급인데 현재 상황 통신 바랍니다.
현재 그 레고랜드 진입 방향 춘천 대교상입니다. 춘천 대교상으로 추정이 되고 트럭과 어린이집 버스 추돌하여 교통사고 발생해서 환자는 10여 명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47 출동대는 어디 어디인지.
현재 구급대는 후평 구급만 출동하고 있습니다. 춘천 관내 효자, 대룡, 소양 출동 중에 있어서 출동이 불가하고 화천, 최인근에 있는 화천 구급대 출동 중에 있습니다. 추가 지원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47 꼭 해주세요. 교통사고 상황이므로 개인 안전장비 착용 철저해 주시고 안전하게 현장 활동 임해 주시기 바랍니다. 본부 후평구급 현장 도착. 현장 도착.
현장 도착 47.
본부 후평구급 선착한 바 어린이 버스 대 트럭 사고로 버스에 10명가량, 트럭에 2명 정도 환자 발생한 것으로 보입니다. 선착 후평구급대에서 구급대장 임무 수행하겠습니다. 자, 임무 부여하겠습니다. 함주영 반장님은 교통통제 및 차량 진출입로 확인해 주시고, 이주댕 반장님은 거동이 안 되는 분을 먼저 파악해 주시고 우측 공터를 임시의료소로 지정하겠습니다. 자, 어린이집 관계자가 되시나요?
네, 됩니다.
예, 아이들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 조치하기 위해서 저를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우측 공터로 보이는 곳으로 아이들을 좀 이동해 주시겠습니까?
네. 어린 친구들, 걸을 수 있는 친구들 이쪽으로 오세요.
지금 거동안 되는 분 4명 추정됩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롱보드랑 스쿱을 이용해서 저와 함께 주변에 도움 요청을 해서 안전한 장소로 이동 조치하겠습니다.
구급대장 지금 춘천지휘 춘천구조 경찰 도착해서 교통 통제 및 진출입로 인계 완료. 임무부여 바랍니다.
예, 공터에 모든 환자가 옮겨진 것 같습니다. 이준행 반장님은 중증도 분류를 한 번 더 해주시고, 함주영 반장님은 분류판을 먼저 설치해 주시고, 중증도 분류가 끝나자마자 긴급 환자부터 응급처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필요시 의료지도도 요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중증도 분류 결과 긴급 2명, 응급 1명, 비응급 5명, 지혈 1명입니다.
긴급 응급 환자는 상태가 어떤가요?
긴급, 긴장성 기흉 1명, 복부 교상 1명, 응급, 대퇴부 골절 1명입니다.
아, 예, 상황실에 연락 취하겠습니다. 본부 후평구급대 현재 긴급 2명, 응급 1명, 비응급 5명, 지연 1명으로 긴급은 긴장성 기흉, 복부 둔상, 응급은 대퇴부 골절입니다. 긴장성 기흉은 외상센터로 바로 이송이 필요해 보이며 복부 둔상, 대퇴부 골절 환자는 응급의료센터에서 환자 수용이 안 될 경우 헬기로 권역 외상센터로 이송이 필요해 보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춘천구급대 간호사 이준행이라고 합니다. 40대 남자분이고 심폐소생술 유보로 연락드렸습니다. 현대차 교통사고로 발견 당시 보조석에서 그늘을 뚫은 상태로 발견되었고 현재 뇌실질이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 상황에서 심폐소생술 유보를 하려 합니다.
아, 그래요? 뇌실질 보였고, 그다음에 무수축, 무호흡이라면은 심폐소생술 유보에 해당되니까 유보하실게요.
네, 감사합니다.